참고로 저는 이 시계가 이대로 끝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예, 보시는 바와 같이 최근에 이런 그 네티즌이 또 이런 걸 찾아낸 게 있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예, 박근혜 대통령님께 엽서 보내기. 이 대한민국 진, 뭐 진보 우파? 예, 뭐, 뭐 아무튼 이, 이건데 무슨 뜻이냐면요. 여기에 박근혜 대통령님께 시계를 선물로 받았다고 하십니다. 라면서 보이시죠? 이 열두 시 쪽에 그 시계추가 두 개가 있다고. 그래서 이게 여태까지 그 뭐 금장 없다, 뭐 시계 모양이 다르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 여기서 활동하는 사람 중에 한 명도 박근혜 어, 대통령님께 시계를 선물로 받았다면서 저런 얘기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한마디로 오히려 본인들이 친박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 그 위에 이만희 씨라든지 정말 특별한 사람들을 위한 진짜 리미티드 에디션을 만들어줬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. 예, 지금 이런 상황에서 시계 장인들도 제가 추후에 이제 영상도 또 그걸 만들 예정인데요. 이명박 그 당시 이명박 씨에 대한 어떤 그 시계를 가짜 시계를 만들어 가지고 처벌을 받았기 때문에 그쪽에서도 무슨 깡다구로 그런 걸 만드냐, 이제 그런 거 못한다, 이런 식으로 또 시계 장인들이 진짜 시계일 가능성이 높다는 식으로도 얘기를 한 게 있습니다. 그것도 제가 어 뭐 내일이나 아니면 또 금요일 생방송 때 꾸준히 시계에 대해서도 전달해드리겠습니다. 예, 이 시계가 갑자기 진짜 가짜로 넘어가게 된 이런 되게 어이없는 상황인데요. 이 시계가 절대 묻혀서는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꾸준히 여러분들께 목소리를 내고 추후에 계속 영상을 통해서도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내용도 아주 짧지만 시계가 계속 묻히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서요. 예, 시계 이 내용도 진짜 짧지만 여러분들께 이 시계가 묻히면 안 되는 이유라고 해서 어, 여러분들께 좀 소식을 공유를 드리겠습니다.